6월인데도 벌써 7월의 무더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마 올 여름은 코로나와 더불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고 또 마스크를 쓰고 다니셔야 되기 때문에 아마 힘든 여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코로나도 문제가 되지만 좀 더 넓게 살펴보면 기후의 변화가 우리들의 삶에 심각한 문제를 가져오게 될 거라고 하는 과학자들의 경고가 새삼 느껴질 때입니다. 농촌에서는 작년 겨울에 너무 따뜻해서 해충이 심각하다고 하는 얘기를 들을 때 마음이 안타깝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은 우리가 전 지구적 차원의 재앙의 문턱에까지 이르렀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뿐만 아니라 기상이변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상에서 물과 식량, 에너지 자원에 대한 이제 국제 간의 본격적인 분쟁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너무 괜한 걱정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지금 우리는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상기후뿐만 아니라 세상의 여러 가지로 돌아가는 것을 보면 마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처럼 무저갱에서 그 문이 열리고 사단이 풀려나와서 온 세계 사람들을 미혹하고 사람들을 모아서 싸움을 붙이는 그 예언이 현실이 되는 것 같아서 두려운 마음도 듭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다니면서 두루 삼킬 자를 찾는 이때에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자다가 깰 때가 된 이때에 정신을 차리고 믿음의 길을 분명하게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님의 날이 도적같이 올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날, 마지막 심판의 날, 그 두려운 심판의 날이 어쩌면 이제 멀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마치 조금만 더 가면 천길의 폭포가 기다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고 유람선에서 향락의 잔치를 벌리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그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들에게 경고를 해야겠지요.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우리도 우리 처지가 어떻게 되는 거 있는지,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지요. TV를 보면 수많은 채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렇게 똑같이 먹고 놀고 흥미 본위의 방송을 하는 것을 보면서 도대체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 줄 모르고 떠내려가고 있는 사람들과 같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물살이 점점 빨라지고 있고 이제 대책을 세워야 될 때가 왔습니다. 영적인 잠에서 깰 때가 온 것이지요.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정신을 차리고 삼가 조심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쩌면 지금보다 훨씬 더 덜 위험했던 시기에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의 말씀입니다. 당시에 주님께서 곧 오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온갖 불편함을 감수하고라도 주님이 곧 오신다고 하는 것을 준비하면서 살았는데 곧 오시겠다고 했던 주님께서 오시지 않자 초대교회는 기다림에 지쳐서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기대, 설렘 이런 것도 없는 믿음은 허망하기 짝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 오실 날만 고대하면서 기다렸던 성도들 가운데서 일부는 교회를 떠나고 남아있는 사람들도 믿음의 열정이 식어서 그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때 그들에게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 언제인지 알 수는 없지만, 마지막 심판의 때가 언제가 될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이 기다림의 시간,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 이 시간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를 성도들에게 일깨워 주어야만 했습니다. 우리도 평생을 살아가면서 기도해 오신 일들이 있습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어떤 문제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긴 시간을 기도해 오셨지요.
그리고 우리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왔습니다. 그런데 아직 그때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지치고 실망해서 포기하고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먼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다르다고 하는 것을 먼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을 과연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 하루밖에 살 수 없는 하루살이가 한 달을 이해하고 1년을 이해할 수 있을까 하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조급 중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저 우리가 뭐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빨리빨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원하는 때에 그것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너무 느려 보입니다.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지 않고 그것을 견뎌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우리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시간을 이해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믿음을 잃어버립니다. 믿음이 없어지면 기다리지 못하고 신앙의 자리를 떠나고 말지요. 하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모든 일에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을 때에 반드시 그 일을 해오셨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을 이해할 수 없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갖고 있는 한계지 하나님의 잘못은 아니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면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기다릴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깨어서 준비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복음성가에 보면 주님의 시간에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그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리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2절은 이렇습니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기다린다고 하는 것이 참 어렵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루하루를 그 뜻을 기다리고 그 때를 기다리며 살다 보면 우리들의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변한다고 믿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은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가 오기를 믿고 잘 기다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신앙인 것이지요. 사도 베드로는 여기에 또 하나의 뜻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주님의 약속이 어떤 사람은 더디 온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에 대해서 오래 참으셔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하기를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죠. 이 말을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다고 하는 것이지요. 오히려 하나님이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심판을 연기하시고 또 연기하시고 천년을 하루같이 보내고 계신 것이죠. 그렇다면 이 말의 의미는 뭘까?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아직 주시면서 심판의 날을 미루고 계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 지금은 적당히 살아도 되는 시간이 아닙니다. 보다 치열하게 스스로의 삶을 반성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율하는 시간이 돼야 되지요. 버릴 것은 버리고 굳게 잡을 것을 굳게 잡고 믿음으로 정말 정금 같은 신앙으로 살아내야 될 때가 온 것이지요. 계시록 3장 10절에 보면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시겠다 그랬습니다. 인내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그것을 지켜낼 때에 하나님도 우리를 지켜서 마지막 때에, 시험의 때에 우리 그것을 면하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거죠.
구약의 예언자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나팔을 불어서 잠든 영혼을 깨우는 파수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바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바로 우리들을 이 시대에 파수꾼으로 나팔수로 부르신 것이지요. 지금은 비상시기입니다. 어쩌면 하늘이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원소들이 모든 물질들이 다 불에 녹아 없어질 그때가 다가오고 있는 것이지요. 그때가 되면 우리가 소중하다고 여겼던 모든 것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때가 가까이 오고 있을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11절에 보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사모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온몸과 마음으로 추구해야 될 것은 뭐냐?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거룩한 행실을 살아낸다는 것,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게 뭘까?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으로 실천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씩 하나씩 살아내는 것이지요. 우리 욕망을 절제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함께 나눠 쓰고 복의 통로가 되는 여러 가지로 많이 얘기할 수 있지만 이런 얘기를 세상 사람들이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세상 물정 모르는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좁은 길은 구원의 길입니다. 구원의 길은 좁은 길입니다. 그 길은 불편하고 힘들지요. 별로 흥미가 없고 별로 구미가 당겨지지 않는 길이 구원의 길입니다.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을 보면 꽉 막히고 고리타분하게 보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항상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주를 예비했던 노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노아를 비웃었습니다. 왜 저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을까? 도대체 앞에 무슨 일이 벌어질 줄 알고 저런 짓을 하고 있을까? 노인네가 망령이 들었다고 비웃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노아가 뭔 일을 하든지 간에 상관하지 않고 노아의 경고를 무시하고 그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흥청망청 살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멸망의 마지막 자리에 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저들은 몰랐습니다. 십자가가 그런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능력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더럽고 속된 일에서 자기를 구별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마지막 날이 심판날이 아니라 우리에겐 새하늘과 새 땅이 주어지는 구원의 날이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래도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 나옴을 잊지 말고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견뎌낼 때에 사람들이 정말 여러분 보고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며 살아야 됩니다. 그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죽은 고기는 물에서 떠내려가지만 살아있는 고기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지요. 정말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죠. 세상과 함께 떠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코로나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전문가들은 7월 달이 가장 큰 고비가 돼서 잘못하면 7월 달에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확산될 거라고 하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날이 다시 올지 모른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모든 교회가 예배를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는 날이 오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지요. 바로 이럴 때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게 뭘까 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예배로부터 멀어지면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고 기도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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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다가 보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서먹서먹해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우리와는 언약을 맺은 관계라고 얘기를 하지요. 언약이라고 하는 말, 그 말 속에는 세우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 속에는 자르다, 베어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성서에서 나오는 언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언약을 할 때에 어린 송아지를 반으로 쪼개서 땅에다가 펼쳐놓고 약속을 한 다음에 그 가운데로 지나가는 것으로 언약의 의식을 마칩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당신이나 나나 이 약속을, 언약을 깨게 되면 이 송아지가 둘로 쪼개진 것 같은 형벌을 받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언약을 반드시 지켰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과 우리와는 언약을 맺은 관계고 하나님이 우리와 맺은 언약을 어기계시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루어진 그 약속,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살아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킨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겠느냐고 하는 분명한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말씀을 지켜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17절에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정말 말씀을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보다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을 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서 진리이신 예수를 더욱 알게 된 것처럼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우리의 믿음을 흔들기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어려워지겠지요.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게 만들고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어려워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할 때 우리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리고 지금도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기회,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느냐고 지금도 심판의 날을 앞당기지 아니하시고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는 그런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과 서먹서먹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디서 즐거움을 찾고 있는지, 나는 시간만 나면 내 마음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지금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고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고 있으며 품지 말아야 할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하나님 앞에 언제나 벌거벗은 모습으로 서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들의 눈엔 보이지 않지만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살 길은 어떤 상황에서도 좀 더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가는 것이고 주님의 품 안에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 있으면 세상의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먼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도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거룩함과 경건함 지켜낼 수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숟가락 하나 가지고 치악산을 퍼내는 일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에 물고기 두 마리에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았던 그러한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역사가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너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느냐라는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질문 앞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때를 기다리며 오늘도 스스로 거룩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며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경고와 나팔 소리를 불어서 저들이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힘써서 마침내 새하늘과 새 땅을 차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